어지럽지.
봐봐 얘들아.
담배 피고 책 피고.
98쪽 닮음의 활용. 여기 보면 닮은 평면 도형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의 비라고 했거든요. 둘레의 길이의 비와 넓이의 비.
선생님, 닮은 나 고등학교 때 닮은 입체 도형 들어가요?
닮은 도형. 네.
볼 끝도 없는 거야.
입체도형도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가 닮은 비였잖아. 연우야. 응, 여기 봐요. 열심히 뭐 쓰지 말고. 봐봐. 두 도형, 닮음인 도형을 그려볼게. 이 삼각형이랑 얘네 둘이 닮음이거든요. 자, A, B, C, D, E, F 둘이 닮음이야. 닮은 비는 1대 2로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거든. 그래서 길이를 A, 여기는 C, 여기는 B, 여기는
E, E, A,
1대 2니까 2A, 여기는 2C, 여기는 2B 이렇게 되겠죠? 지금 닮은 비 1대 2로 그렸다고 했어. 그럼 봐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1대 2인데 그럼 둘레의 길이의 비가 어떤지 한번 구해보자. 두 평면 도형의 둘레의 길이. 그럼 얘 둘레의 길이 얼마야? A 더하기 B 더하기 C겠지? 맞아요? 어. 삼각형 DEF의 둘레의 길이는 얼마야? 2A 더하기 2B 더하기 2C겠죠? 둘레는 세 변의 길이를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놓고 봤더니 여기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2를 앞으로 꺼낼 수 있을 것 같아. A 플러스 B 플러스 C 대 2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맞아? 그럼 우리 비례식에서 B에서 2대 4는 약분해서 1대 2로 나타낼 수 있었지? 맞아? 그래서 얘도 전항과 후항을 약분을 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가지고 있으니까 약분해주면 결국 얘는 몇 대 몇? 1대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둘레의 길이의 비도 몇 대 몇이다?
1대1.
1대 2. 닮은 비가 아까 1대 2라 그랬는데 둘레도 길이니까 길이의 비는 닮은 비랑 같다고 생각해주면 돼. 됐어요? 그럼 두 번째는 넓이 구해볼 거야. 넓이. 넓이. 그럼 봐봐. 넓이의 비를 한번 구해보려고 직접 넓이 구해보자. 얘네 둘 다 직각삼각형이니까 구할 수 있지. ABC 넓이 얼마야? 밑변, 높이, 2분의 1. 맞아? 밑변 높이 2분의 1. 요거 대 얘는 밑변 2a 곱하기 높이 2b 곱하기 2분의 1. 돼요? 약분부터 해볼게. 약분 되지? 전항에도 a가 있고 후항에도 a가 있고요. B, B, 2분의 1, 2분의 1도 약분을 해줘. 그럼 몇 대 몇? 얘는 다 약분됐으니까 1대 2 곱하기 2 남아있죠?
4.
4. 그래서 보니까 넓이의 비는 몇 대 몇이야?
1대 4.
1대 4네. 얘를 봤더니 닮은 비 그대로 둘레의 길이의 비는 그대로고요. 넓이의 비는 닮은 비의 제곱의 비야. 무슨 이야기냐면 닮은 비가 1대 2잖아. 그럼 넓이의 비를 알고 싶으면 1제곱 대 2제곱해서 구해주면 된다는 거야. 얘 제곱하고 얘 제곱해서 1대 4 했더니 우리가 직접 구한 넓이의 비랑 같죠? 넓이의 비는 닮은 비의 제곱의 비다 라는 걸 말하고 싶었던 거고, 그러면 입체 도형도 한번 볼게요. 입체 도형 뭘로 그릴까? 사각기둥으로 하겠어. 얘랑 얘네 둘의 닮은 비 선생님이 2대 3으로 한번 해볼게요. 2대 3. 두 입체 도형이 닮음인데 닮은 비가 2대 3이래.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2a라고 둘 거고요. 세로의 길이를 2b, 높이를 2c. 됐어? 그럼 2대 3이니까 오른쪽에 있는 얘 가로의 길이는 3a, 세로는 3b, 높이는 3c가 되겠지. 돼요? 이렇게 해놓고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는 그대로 2대 3, 2대 3, 길이는 다 2대 3으로 같겠지? 그럼 모든 모서리를 다 더하더라도 어떨까? 모서리의 길이의 합. 한번 다 더해보자. 얘들아, 길이 같은 모서리 몇 개 있어? 2A가 몇 개 있어? 4개 있죠? 맞아? 그럼 얘는 4 곱하기 2A 4개 있는 거고 2B도 몇 개 있어? 4개 있죠? 다 4개씩 있는 거지? 2C 요거 5대 얘도 똑같이 4개씩 있겠죠? 그래서 3A, 3B, 3C 종류별로 더한 거에 4를 곱해주면 되는 거야.
꺼졌나? 아니지?
아니요, 켜져 있어요.
그럼 봐봐. 이대로 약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누구야? 누구 핸드폰이야? 그 약분이 될 거고, 약분이 될 거고.
한우리 쪽에서 났어요.
여기서 분배 법칙 이용해서 2로 묶을게요.
너 왜 앞에 있어요?
2로 묶으면 이제 여기 봐줘. A 플러스 B 플러스 C 대 얘도 3으로 묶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고 A, B, C가 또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몇 대면? 2대 3.
2대 3.
뭐랑 같아? 닮은 비랑 같은 거지? 맞아요? 그래서 길이 대응하는 변의 길이라든지 뭐 밑면의 둘레의 길이라든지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라든지 길이의 경우에는 그냥 닮은 비랑 같다고 기억해주면 돼. 길이는 무조건 다 닮은 비예요. 그러면 넓이 구해볼 건데 얘는 무슨 넓이 구할 거냐면 겉넓이 구해보자. 겉넓이. 겉넓이 어떻게 구하자? 같은 크기의 면이 몇 개 있어? 합동인 면이 두 개씩 있지? 맞아? 그래서 2랑 겉넓이를 구해볼게. 아, 옆에다 할까 그냥? 그냥 여기다 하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얘의 겉넓이는 얘네 둘이 곱하면 얼마야? 밑면이 4AB지? 맞아요? 4AB가 두 개 있어. 일단 두 개 2 곱할게요. 4AB. 그 다음 4BC지? 옆면 하나는 오른쪽에 4BC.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 4AC 되겠죠? 맞아. 모든 면의 넓이 그냥 다 가로 세로 곱한 거야. 직사각형이니까. 요거 5대 얘도 둘이 곱하면 9AB, 9BC, 9CA 이렇게 있겠죠? 실제 문제에서는 얘들아 수로 줄 거야. 우리 그냥 문자로 해보는 거야. 그럼 여기서 2, 2 약분이 다 될 거고요. 4, 4, 4 여긴 9, 9, 9 분배 법칙 이용해서 또 묶겠지? 응. 묶어주면 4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얘는 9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해서 AB, BC, CA, AB, BC, CA도 약분이 되겠죠? 그럼 몇 대 몇이야? 4대 9. 맞아? 얘도 봤더니 뭐야? 아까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랬어? 2대 3이랬지? 넓이죠, 넓이? 아까도 넓이였는데 얘는 겉넓이도 넓이잖아? 봤더니 닮은 비에 지금 문제 풀지 말고 제곱에 비가 되는 거죠. 맞아? 그래서 넓이는 제곱하면 된다. 닮은 비를 제곱하면 되는 거고. 진호 치워 프린트. 치워 안 보이게 반대로 밑에 깔아놓지 말고. 그 다음은 부피.
부피를 직접 구해볼게요. 각기둥 부피 어떻게 구해? 각기둥 부피 구하는 방법 뭐야?
밑넓이
밑면 넓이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겠죠? 그럼 얘 부피 2A 곱하기 2B 곱하기 2C 하면 되지? 직육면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똑같으니까 얘도 밑넓이도 똑같죠? 둘이 곱하고 높이 곱하면 돼. 3A 곱하기 3B 곱하기 3C 계산했더니 8ABC. 네, 얘는 얼마? 27ABC 나오네. 맞아? 약분이 되죠? ABC, ABC. 그랬더니 몇 대 몇? 8대 27이 나왔어. 근데 얘도 8대 27 봐봐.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랬어 아까? 닮은 비 2대 3이죠? 이번엔 얘를 몇 제곱한 거야? 세제곱 해준 거지? 이해돼? 넓이는 겉넓이든 뭐 넓이는 제곱하는 거고 부피는 우리 단위도 세제곱 쓰잖아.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미터. 그것처럼 세제곱의 비. 그래서 2의 세제곱 대 3의 세제곱 이렇게 세제곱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문제 한번 같이 볼게. 1번, 1-1번은 쉬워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2번만 볼게. 2번. 밑에 있는 2번 문제 보자. 98쪽에. 두 원은 중심이 같고 반지름의 길이의 비가 1대 1에 중심이 같은 두 원이 있고요. 반지름의 비가 1대 2 해놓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A는 얘들아, 요 안에 있는 이 넓이 있지? 여기가 A인 거고 B는 요 링 모양 있지 얘들아? 큰 원에서 안에 있는 A를 뺀 부분이 B인 거야. 이 부분이 B예요. 큰 원 아니고 큰 원에서 뺀 요 도넛 모양. 도넛 모양이 B야. 문제에서 작은 원과 큰 원의 넓이의 비를 물어봤어. 일단 반지름의 길이의 비가 얼마래? 반지름도 뭐야? 길이지 얘들아. 길이. 그럼 길이의 비가 닮은 비가 되겠네? 지금 반지름의 길이의 비가 1대 1 했으니까 이 두 원의 닮은 비도 몇 대 몇인 거야? 1대 2인 거지? 그럼 이제 우리 요 1대 2를 가지고서 문제를 풀 거예요. 그럼 봐. 1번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작은 원과 큰 원의 넓이의 비 물어봤지? 맞아? 아까 넓이의 비는 어떻게 하랬어? 닮은 비를.
닮은 비를 뭐 하면 돼? 넓이의 비는?
제곱.
제곱.
넓이니까 제곱하면 돼. 그럼 닮은 비 알려줬으니까 1제곱 대 2제곱. 그럼 얼마? 1대 4. 요게 1번의 답이고요. 2번 잘 봐야 돼, 얘들아. 2번은 두 부분 A 넓이랑 B 넓이의 비를 구하래. A 대 B. B는 아까 원 아니랬지, 얘들아. 그럼 1대 4 그대로 쓰면 안 돼. 그럼 봐봐. 요 A의 넓이는 우리가 1이라고 했어. 그쵸? 1대 B는 전체 넓이 얼마랬어? 4에서 빼야 되는 거죠? B는 도넛 모양이니까 요 A를 빼야 되겠네? A 넓이 1만큼 빼면 돼. 그럼 얘는 몇 대면?
1대 4.
1대 3이라고 해놓고 풀어야 돼요. 됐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대로만 하고 끝났는데 만약에 문제에서 여기가 추가가 된다면 A 부분의 넓이가 뭐 3제곱센티미터일 때 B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할 때 있어. 그러면 비례식만 세우면 되겠지? 우리 A 부분하고 B 부분의 넓이의 비를 1대 3이라고 구했는데 A를 알려줬잖아. B를 구하래. 뭐 네모라고 놓든 X라고 놓든 맘대로 놓고 외항의 곱, 내항의 곱 해서 구해주면 되겠죠? 얘는 문제에 없는 건 쌤이 맘대로 해본 거야. 다른 문제는 이런 것도 구하라고 나와요. 해주면 되고 99쪽에 4번 볼까 얘들아? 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두 정육면체 AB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얘들아 모든 정다면체끼리는 닮음이라 그랬지? 그럼 정육면체끼리도 닮음이겠네? 1번에서 닮은 비 구하래. 근데 보니까 한 모서리의 길이를 알려줬죠? 6하고 8 알려줬지? 그럼 6대 8 약분하면 얼마?
3대
3대 4가 닮은 비가 되는 거고 2번 부피의 비 구하래 얘들아. 그럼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하면 되겠죠? 3의 세제곱 대 4의 세제곱 해주면 되는 거지? 이대로 쓰면 안 되고 계산해줘야겠죠? 27대 64. 요게 두 닮은 도형의 부피의 비. 이해돼? 응, 해주면 돼요. B로 넘어가 보자. B의 100쪽. 속도와 축척. 얘는 그냥 일상생활에서 닮음을 이용하는 경우거든요.
아니, 안 돼.
여기까지만 할게. 축도라는 게 나오는데 축도는 그림 도자야. 도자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축은 실제 뭐 지도를 생각하면 돼. 실제로 엄청 크잖아. 걔 그대로 종이에 그리기가 쉬울까? 너무 어렵겠죠? 그래서 일정한 비율로 축소시켜서 그림에다 우리 보기 쉽게 그린 거야. 맞아? 근데 일정한 비율이라는 건 실제로 뭐 이렇게 생긴 산이 있다? 근데 실제로 얘가 이쪽은 100m고 여기는 80m고, 근데 얘를 종이에다가 옮겨서 그릴 거야. 우리 종이에다 옮겨 그릴 건데 얘는 절반으로 줄여서 50m라고 하고 얘는 또 뭐 4분의 3만큼만 줄여가지고 60 이렇게 해도 될까? 안 되겠죠? 같은 비율로 줄여야 되겠지? 얘를 절반으로 줄여서 그릴 거면 얘도 절반으로 줄여가지고 그려줘야겠지? 이렇게 일정한 비율로 줄여서 그린 그림이 축도예요. 그럼 축척이 뭐냐면 방금 그 줄인 비율 있지? 줄인 비율이 축척인 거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축척이 얼마야?
2.
우리 좀 더 실제처럼 해볼까? 실제 100m짜리인데 우리 지도에서 축도에서는 5cm로 그릴 거야. 그리고 얘는 4cm로 그릴 거야. 그럼 얼마큼의 비율로 줄인 거예요?
20.
일단 단위가 다르지. 단위를 맞춰야 돼, 얘들아. 20 안 돼. 얘는 미터고 얘는 센티미터지. 1m 몇 센티미터야? 100cm지? 맞아? 그러면 100m는 몇 센티미터야? 100에다가 공 두 개 더 붙여야겠죠? 10,000cm인 거야. 맞아? 그럼 실제로 만이었던 걸 얼마로 줄였어? 5cm로 줄인 거지. 그래서 축척은 우리 어떻게 구할 거냐면 실제 길이 또는 실제 거리 단위로 맞춰야 돼요. 그럼 만분의 축도에서의 길이 얼마? 5. 지금 센티미터로 다 똑같이 바꾼 거야, 얘들아. 센티미터 해줘야 돼. 그러면 단위가 같으니까 약분해줘도 되겠죠? 약분하면 5로 약분해. 그럼 얼마야? 2000분의 1이 되겠죠? 2000분의 1로 줄여서 그린 거야. 요게 뭐라고?
축척인 거야. 축척. 축척 구하는 방법은 실제 길이, 실제분의 그림에서 줄인 길이 해주면 돼요. 그러면 축척을 알려줬어. 그리고 실제 길이를 알려줬어. 그리고서는 축도에서의 길이, 그림에서 몇 센티미터 뭐 얼마로 그릴 거냐라고 물어봤을 땐 실제에다가 이 비율을 그냥 곱해주면 되겠죠? 맞아? 곱해서 해주면 돼. 거기 공식처럼 나와 있는데 우리 비율 곱하는 거 알잖아. 비율 곱해주면 되는 거고. 그럼 반대로 실제랑 실제 길이랑 실제 길이가 아니고 축도에서의 길이. 그림에서 짧아진 길이 있죠? 축소시킨 길이랑 축척을 알려줘. 비율을 알려줬다는 거지. 그래 놓고 실제를 구하라고 할 때가 있어요. 실제 길이. 그럼 실제 길이랑 축척을 곱해서 축도에서의 길이 나온 거잖아. 그럼 실제 알고 싶으면 축도에서의 길이를 나눠주면 되겠죠? 축척으로? 맞아? 축척으로 나누면 돼. 이게 우리 책에서는 축도에서의 길이 해놓고 축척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분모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우리가 구한 축척은 보통 분수 모양이에요. 그럼 너희 당황하잖아. 이렇게 써놓고 축도에서의 길이 5 써놓고 축척은 2000분의 1. 이거 어떻게 계산해? 안 배웠죠? 이거 계산하는 방법은. 그래서 우리는 나눗셈으로 바꿔서 쓸 수 있잖아. 얘 나누기 얘. 맞아요? 그래서 5 나누기 2000분의 1인 거야.
저거 나누기 말고 또 계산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러면 근데 그거는 아직 안 배울 거예요. 번분수라고 있거든? 여기서는 나눗셈으로 해줘.
그건 뭐야?
그럼 곱하기로 고치니까 역수 뒤집어야 되지? 그럼 5 곱하기 2000 하면 얼마?
만.
만 센티미터 나오지? 단위 잘 봐야 돼. 만 나왔다고 해서 만 미터 쓰면 돼? 안 되죠? 단위 맞춰서 단위만 잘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밑에 5번 문제 한번 해보자. 5번하고 6번 해볼게. 같이 풀어보자. 5번은 100쪽이죠? 100쪽에 5번. 축척을 알려줬어. 축척이 3만 분의 1이래. 분의 1인 축도. 그 축도는 이렇게 생겼죠, 지금.
요 길이가 10cm야. 3만 분의 1로 줄여서 10cm로 그린 거지. 맞아요? 그럼 1번. 두 지점 A와 C 사이의 실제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구하래요. 이거 우리 초등학교 때 열심히 했던 단위 문제인 거야. 그럼 봐. 축도에서의 길이 알려줬고요. 축척 알려줬죠. 그리고서 실제 거리 구하래. 아까 실제 거리는 축도에서의 길이 나누기 축척하면 된다 그랬지? 그럼 10 나누기 3만 분의 1인 거야. 그럼 얘는 10 곱하기 3만인 거지? 맞아요? 그럼 얼마?
30만.
30만이겠네. 단위는? 얘 지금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인 거야. 이걸 뭘로 나타내래? 킬로미터로. 그럼 봐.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꾸려면 1m는 100cm지? 맞아? 그럼 1km는 몇 미터야?
1000m.
1000m야. 그럼 1km는 몇 센티미터야?
10만 킬로. 아니 10만 미터.
1000m에다가 미터를 또 센티미터로 바꾸니까 10만 센티미터죠? 공 몇 개? 5개지? 그럼 반대로 가려면 공 5개만큼 소수점을 움직여주면 되겠죠? 맞아? 그럼 얘 몇 킬로미터?
3.
3킬로미터. 그래서 단위 바꿔주면 되는 거. 그 다음 2번. 2번에서는요. A에서 B 사이의 실제 거리 알려줬어. AB 실제 거리가 6.6km일 때 축도에서의 길이 구하래. 여기 말하는 거죠? AB. 얘를 지금 구하라는 거야. 구하라는 건 센티미터로 바꿔줘야 되겠지 또. 그러면 실제 거리 알려줬고 아까 축척 알려줬으니까 둘이 곱하면 되겠지. 근데 그대로 곱해? 아니에요. 센티미터로 먼저 바꾸고 곱해. 아까 1km가 10만 센티미터였지? 공 5개 붙여야 되는 거지. 진우야, 그럼 10만을 곱해보자. 그럼 얘는 얼마가 돼요? 뒤에 공 4개 자리가 남겠지?
66만.
소수점 하나 있었으니까. 그래서 66만 센티미터인 거야. 여기에다가 축도를 곱하는 거죠. 아, 축척을 곱하는 거죠? 3만 분의 1. 약분해. 3만으로 22가 되겠네. 그래요? 그럼 축도에서의 길이는 22cm. 여기는 22cm가 되는 거. 됐어요? 단위만 잘 보면 돼. 그럼 6번.
6번은 눈높이가 1.5m인 현선이가 있대. 봐봐. 여기 현선이가 있어. 눈높이가 1.5m라는 건 얘가 여기서 쳐다보는 거 있잖아요. 여기 눈. 눈하고 땅 사이에 거리가 1.5m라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쭉 나무를 보는 거야. 여기에 나무가 있죠. 나무가 있고 실제 나무의 높이를 구하려고 하네요. 옆에 축도를 하나 그려줬고 여기서 축도를 어떻게 그렸냐면 얘 눈높이에서 나무를 보고 있고 나무의 높이가 이렇게 있겠지. 이게 직각이죠. 여기를 이렇게 이어준 거야. 그래서 A, B, C 해놓고 현선이가 서 있는 자리랑 이 나무까지의 거리를 알려줬어. 요만큼이 42m래. 그럼 얘들아 여기도 몇이야? 이 삼각형의 가로 BC의 길이도 똑같이 42m라고 알려준 거겠지? 해놓고 나무 높이 구하랬으니까 우리는 AC를 구해가지고 현선의 키를, 눈높이를 더해주면 되겠죠? 요것만 구하면 안 된다. AC만 구하면 안 돼. 얘만큼도 1.5m도 더해줄 거야. 근데 얘를 축척 이용해서 축도로 그려줬죠? A 다시, B 다시, C 다시. 축도에서의 거리는 8.4cm. 여기는 7cm. 그럼 첫 번째, 축척을 구하래. 얘들아, 축척은 비율이라 그랬지. 비율 어떻게 구해? 실제 거리 분의 축도에서의 거리 해주면 되겠죠? 지금 여기서 알려준 거 42m밖에 없잖아. 그래서 42m 분의 여기서는 8.4cm죠. 단위가 다르지 지금? 단위 맞춰줘야 돼. 그럼 얼마? 8.4cm에다가 얘는 공 두 개 붙여주면 되겠죠? 4200cm. 그럼 단위 똑같이 맞췄으니까 단위 지우고 얘가 소수잖아. 그럼 위아래 얼마 곱해? 10. 10을 곱해줘. 소수점 움직이려고. 그럼 84랑 42,000 되겠죠? 이대로 해놓고 약분하자. 42, 84. 그러면 1000분의 2가 되네. 그럼 약분하면 또 얼마야?
500분의
500분의 1. 그럼 축척은 얼마인 거야? 500분의 1이 축척인 거예요. 줄임 비율.
그럼 2번. 나무의 실제 높이. 나무 실제 높이 구하려면 우리 요 AC 길이 구해야 된다 그랬지? 맞아? 그럼 AC 알고 싶으면 요 7 사용해야 되겠네? 축척이랑 실제 높이는 축도에서의 길이 7cm 나누기 축척이라 그랬죠? 500분의 1. 그러면 7cm 곱하기 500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3500cm야. 그러면 미터로 바꾸려면 소수점 두 개 지워주면 되죠? 몇 미터? 35m. 근데 나무의 높이 35m라고 하면 돼? 안 되지? 여기가 35m라는 거야. 나무는 요 땅에서부터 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 눈높이 아까 알려준 거 있지? 더해주면 돼. 그래서 35 더하기 1.5, 단위는 똑같이 미터니까. 그럼 36.5m. 요게 나무의 높이가 되겠죠? 됐어? 놔주면 됩니다. 그럼 얘들아 98, 99, 100 하고 103쪽까지 왼쪽 줄 풀어봐.